안녕하세요. 닥터두루미 심현영입니다. 저도 여자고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여자분들이 많으시니까 오늘은 여자들이 쉽게 살이 찔 수 있는 세 번의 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 시기는 바로 호르몬이 급변하는 시기로 사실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여성의 건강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요 세 번의 시기가 과연 언제일까요? 오늘은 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아들은 초경을 시작하기 전에 대부분 체지방이 확 늘게 됩니다. 바로 이 시기가 첫 번째 비만으로 갈 수 있는 위기예요. 우리가 어린 여아들은 몸이 굉장히 날씬합니다. 여아의 몸에서 여성의 몸으로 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체지방이 늘어나면서 체지방에서 분비되는 에스트로겐이 올라가게 되고 자연스럽게 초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자연스러운 현상이기도 한데요. 문제는 이 시기에 체지방이 지나치게 올라가게 되면은 청소년 비만으로 가게 됩니다. 또 체지방의 비율이 너무 높아지게 되면은 여아들의 성장에 방해가 돼요. 실제로 초경을 하게 되면 여아들의 성장 급등기가 끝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성장 급등기가 끝났다고 해서 성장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 충분한 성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체지방이 높은 여아의 경우 당분과 탄수화물을 줄여주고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해 주어 그 체중을 오랜 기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중을 유지해주면서 성장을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좋은 성장을 만들 수 있겠죠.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는 것보다는 양질의 식사를 통해서 올바른 성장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성의 몸에 가장 큰 호르몬의 변화가 있는 시기, 바로 아기 엄마라면 누구나 공감할 임신과 출산의 시기인데요. 이 시기 역시 굉장히 건강관리에 중요한 시기이고 또 쉽게 살이 찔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실 만삭 몸무게는 엄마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내 맘대로 되지 않는 만삭 몸무게. 평균적 수치로는 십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의 체중이 만삭까지 늘게 되는데요. 태아의 무게, 그 다음에 태반의 무게, 늘어나는 혈류량, 유방의 증가, 부종 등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구 킬로그램 정도가 되고요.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가 엄마의 체지방으로 붙게 됩니다. 이 체지방이 늘어난 것을 원래대로 복귀해주는 것이 바로 출산 이후 체중을 줄여주는 세트포인트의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요.
체중을 줄이는 시기는 사실은 모유 수유가 완전히 끝난 시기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모유를 수유하는 동안에는 양질의 모유를 위해서 좋은 영양분들을 잘 섭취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고요. 또 모유를 수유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엄마의 체지방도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수유가 끝나고 나면 반드시 출산 전 몸무게로 들어가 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바로 복부 지방률이에요. 우리가 엉덩이를 백이라고 했을 때 배 둘레가 팔십오 이하로 떨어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복벽도 완전히 회복이 되고 또 앞으로 있을 갱년기를 대비해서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돼요. 우리가 복부 지방률이 영 점 팔오 이하로 떨어지는 것이 가임기 여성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이 갱년기를 건강하게 맞이하는 중요한 기점이 되기도 하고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와 같은 대사성 질환이 나타나지 않게 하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여성 체중 관리에 있어서 가장 마지막 중요한 시기, 바로 이 세 번째 시기가 여성이라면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갱년기 시기입니다. 사실 저도 저희 친정 어머니께 이 시기에 가장 많이 한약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우리가 프로게스테론은 고갈되고 또 난소에서 분비되던 양질의 에스트로겐은 고갈되는 시기로 이 시기에 여성분들은 상당히 몸 자체가 많이 다운되고 힘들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에스트로겐이 고갈됨에 따라서 에스트로겐이 해주던 심혈관 protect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갑자기 고혈압으로 가게 되고 고지혈증으로 가게 되고 또 복부 지방이 갑자기 확 늘어나는 시기로 이 시기의 건강관리가 앞으로 삼십 년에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그래서 적절한 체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되고요. 또 갱년기는 에스트로겐 자체가 우리가 근골격계를 보호해주는 작용도 있어요. 이 역할이 떨어지게 되면서 무릎, 허리와 같은 관절의 통증이 늘어나게 되는데 이때 체중이 같이 더 늘어나게 되면 어머님들이 관절의 통증이 갑자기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적절한 체중 관리가 반드시 중요한 시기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세 시기, 초경 전후, 임신과 출산 시기, 그리고 갱년기는 여성 호르몬이 급변하는 시기로 적절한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또한 적절한 체중 관리가 필요한 시기로 건강한 식이요법을 통해서 체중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